있는 분과 서로 눈으로 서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저하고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람은 머리로 인생을 도모하고 마음으로 인생을 겪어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머리로 행복과 불행을 판단하지만은 마음으로 행복과 불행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힘들어하는 것은 마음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심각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이 힘들지 않으면은 결코 인생은 힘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소한 문제라도 마음이 힘들면은 인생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고생을 한다 하는 말을 합니다. 일을 하면서 마음이 즐거우면은 더 적극적으로 잘할 수 있는 일도, 마음이 힘들면은 힘써 잘할 수 있는 일도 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서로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것은 마음의 상처입니다. 마음의 상처는 섭섭마귀가 틈타고 마음을 아프게 만듭니다. 마음이 아프게 되면은 인간관계가 멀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면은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마음이 병들게 되면 관계가 깨지고 잘 될 일도 그르치게 되고 불행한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는 빨리 치유를 하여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겪는 마음의 상처 가운데 가장 흔한 것이 거절당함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도 거절당함입니다. 한 자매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칠녀 일남 집안에서 이제 일곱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자기가 태어나는 순간 엄마는 또 딸이라 하는 말을 듣고 대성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이름도 딸은 그만이라는 뜻으로 끝순이라고 붙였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자기는 태어나지 말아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동생이 태어났는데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날 엄마는 너무 기뻐가지고 울었다고 합니다. 그날부터 온 가족의 관심은 남동생에게 쏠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자기는 찬밥도 그런 찬밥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어려서부터 마음속에 견디기 어려운 소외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분노가 그 마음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한 마음이 늘 우울하고 짓눌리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거절당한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 마음에 큰 상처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이 상처를 치유받지 못하면은 이것이 마음의 병으로 자리를 잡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마음의 뿌리가 되는 것뿐인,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매사에 부정적이고 비교하면서 열등의식을 갖게 되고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으며 원망하기 좋아하고 책임을 남에게 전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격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듭니다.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서로 미워하고 공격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스스로 인생 자체를 망가뜨립니다. 성경에 가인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가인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가인이 거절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상처를 치유받지 못하였습니다. 그 상처 때문에 일어나는 분노를 참지 못해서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인생 자체가 스스로 망가져버린 것입니다. 또 성경에 모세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어려서 어쩔 수 없이 강에 버려졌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되어서 왕궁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양자라는 서름을 받으며 자랐어 거절의 상처를 안고 자랐습니다. 다행히도 저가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택함을 받게 되었고 거절의 상처를 치유받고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 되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마음에 크고 작은 거절의 상처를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 상처를 치유받았을 때 전화위복이 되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상처가 덧나고 깊어질 때 인생 자체를 망가칠 수 있고, 그래서 거절의 상처는 반드시 치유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갖가지 거절을 당합니다. 이것을 몇 가지로 정리해 봅니다. 첫째, 버림받음이 있습니다. 사람이 누구에게 또는 어떤 조직에서 버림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버림받는 고아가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실연을 당한다든지, 입학시험에서 낙방을 한다든지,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을 당한다든지, 이럴 때 깊은 거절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외면당함입니다. 사람이 누구에게 또는 어떤 조직에서 외면을 당합니다. 친구들 사이에 왕따를 당합니다. 사람들에게 무시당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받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람들에게 잊혀집니다. 이럴 때 또 거절의 상처를 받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비난받음입니다. 사람이 누구에게 또는 어떤 조직에서 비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초지종을 알아보지도 않고 비난을 합니다. 인터넷에 악플이 달립니다. 억울하고 원통하지만은 자기 말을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이럴 때 거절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네 번째, 배반당함입니다. 사람이 누구에게 또는 어떤 조직에서 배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토록 믿었는데 배반을 당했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는데 배반을 당했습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배반을 당했습니다. 이럴 때 정말 깊은 거절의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거절의 상처를 받고 나면은 마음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우선 제일 첫 번째로 마음이 아픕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심이여 라고 했습니다. 마치 마음에 화살이라도 꽂힌 것처럼 마음에 큰 고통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화가 납니다. 사람들이 왜 나를 거절할까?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너무들 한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망하게, 원망하게 되고 심하면은 분노가 치밀어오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학합니다. 왜 내가 거절을 당했을까? 또 나 때문이야. 나는 형편이 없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열등감이 생겨나게 되고 심하면은 자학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믿지 못합니다. 이번에 또 거절당하면 어떻게 하지? 저 사람도 나를 거절할까? 이런 생각이 지배적입니다. 자꾸 거절당하는 생각만 떠오르는 겁니다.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되고 심지어 증오하고 미워합니다. 이런 거절의 상처는 개인과 조직을 점점 불행하게 만들고 점점 심하면은 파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거절당한 마음의 상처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치유를 받을 수 있습니까? 거절당한 마음에 치료하는 방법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부모조차 나를 버릴 수 있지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를 깨끗하게 맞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서 거절의 상처를 받습니다. 심한 경우 나를 낳아주신 부모에게서조차 거절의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영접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따뜻하게 맞아주십니다. 주님의 품 안에 안기게 될 때에 거절의 상처를 치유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거절당한 마음의 상처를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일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임이라. 히브리 원어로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는 치료하시는 분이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려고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를 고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료하시려고 기다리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적극적으로 나아갈 때 마음의 상처를 고침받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열한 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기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던 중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 한 마을을 지나가는 중입니다. 나병 환자 열 명이 저 멀리서 예수님께 소리쳐 말씀드립니다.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셨습니다. 당시 나병 환자들은 철저하게 격리되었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은 저들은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받아서 성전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전염을 우려해서 마을 안에서 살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철저히 가족들로부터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정말 깊은 거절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이들이 예수님께서 마을에 들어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지만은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먼 발치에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서 소리를 지르고 또 소리를 지릅니다. 저들에게는 이런 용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을 때에 주님 앞에 보다 적극적으로 나아가면은 그 순간서부터 우리는 고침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상처를 드러내야 합니다. 시편 삼십 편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내가 잠잠하여 서운한 말을 말하, 바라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상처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으면 더 고통스, 고통스럽고 그 고통의 아픔이 심해지는 겁니다. 상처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은 마치 뜨거운 숯불을 내 가슴에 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이런 현상은 질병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울화병이라는 것입니다. 울화병은 억울한 감정이 쌓인 후에 계속 누적되어 결국 불과 같은 형태로 폭발하는 질환을 말합니다. 이 울화병은 우리 우선 심리적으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마음이 조급해지고 초조하며 불안하고 신경질적입니다. 다음으로 육체적인 증상도 나타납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옆구리가 결리고 속이 쓰리고 눈이 쉽게 피로합니다. 그리고 두통과 현기증을 동반하고 심하면은 졸도하거나 사지가 마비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거절의 상처를 담아두면 안 됩니다. 큰 병이 됩니다. 이것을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쏟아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그 상한 마음을 토해낼 때 그때서부터 우리는 치유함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욥기 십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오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소서. 욥은 상처투성인 마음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있는 그대로 아뢰었습니다. 심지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을 있는 그대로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자기를 위로하러 온 친구들을 욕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숨기거나 과장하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토, 다 토해낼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받아주시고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때서부터 마음의 상처들이 치유가 시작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거절했던 사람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쓴뿌리가 남아있으면 두고두고 우리를 괴롭힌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거절의 상처를 받았다 해도 쓴뿌리를 그대로 두면은 또다시 고통을 받게 됩니다. 마음의 쓴뿌리는 우리를 거절했던 사람들에 대한 적개심입니다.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쓴뿌리로 남아있는 한 마음의 상처는 치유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용서에 대한 교훈을 주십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상대방이 어떤 잘못을 범했어도 용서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용서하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상대분이 그 갈, 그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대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왜 그렇게 용서를 해야 합니까? 나 자신 때문인 것입니다. 내 마음에 적개심과 복수심이 남아있는 한 내 마음의 상처는 또 덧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쓴뿌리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절의 상처는 나를 거절한 사람들을 용서할 때에 깨끗하게 치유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것입니다. 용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선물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내가 내 자신을 용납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셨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투성이지만은 그래도 주님은 용납해 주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거절할지 몰라도 주님은 나를 용납하셨습니다. 비록 나 자신도 나를 거절할지 몰라도 주님은 나를 용납하셨습니다. 이 점을 우리가 깊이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자매의 고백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를 부를 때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만 생각했습니다. 자기는 결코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이 말의 뜻을 새롭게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아멘으로 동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찬양을 입에 달고 살게 되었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경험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면서 우리의 아픈 상처를 이렇게 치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새롭게 깨닫게 하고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용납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마음의 상처를 온전히 치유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갖가지 상처를 받고 살아갑니다. 특별히 거절의 상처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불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치유해 주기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옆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적극적으로 그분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마음의 상처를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거절했던 사람들을 용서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을 용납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은혜가 넘치고 늘 찬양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마음의 상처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더 심하게 고통받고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상처들을 치유해 주시고 주를 바라보면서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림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우리 신림재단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어 저들의 마음의 상처들을 우리 주님께서 주님 사랑으로 주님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주를 바라볼 때마다 그 마음의 은혜의 기쁨과 감사를 회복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봉헌 찬송.